안녕하세요. 냠냠체리와 오늘은 이렇게 네모스낵을 먹을 건데 처음으로 입만 너무 했는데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
핑크돼지입니다. 매콤한 맛이라고 써있죠?
매콤달콤.
달콤은 안 써있는데요?
매콤달콤. 아, 달콤 매콤.
아, 아, 똑같.
네. 어쨌든.
향이 코를 뚫는 향이에요.
먹을게요.
찢어서 먹어볼게요.
쫀득이처럼 먹으면 돼요. 제가 엄청난 맵찔이어서
불닭소스 5방울, 10방울 정도 먹고 너무 매워요. 바나나 우유를 결국엔 사줬지. 맛있어요.
ASMR. 입 나오는 거 안 좋아하셔서
내가 쩝쩝거리진 않는 스타일인데 쩝쩝거리게 되네 이게.
불에 구워 먹으면 어떤 맛일까?
맛없을 것 같아. 맛없을 것 같지 않아?
살이 들렸어.
괜찮아?
근데 쫀득이도 맛있는데 불에 구워 먹으면 더 맛있잖아.
응.
근데 얘도 쫀득이잖아.
응. 쫀득이었어?
응. 그럼 구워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근데 가루 같은 게 있어서 나도 모르겠다.
응. 그니까. 맛있어. 이거 꼭 사 먹어야 돼.
매콤달콤이 제일 달콤 매콤? 어쨌든 제일 맛있어.
응. 저희가 그리고 오뚜기 깡을 했는데 둘 다 동시에 후니가 나와버렸지 뭐예요?
하하하하하.
고문 영상은 나중에 올라갈
예정. 2926.
<laughs> 뭐라는 거야?
드라큘라.
드라큘라?
그 어딜 봤을 때 내 투턱.
나 여기까지 나왔어. 응, 그렇게 나왔었어.
이렇게?
응. 응.
아무 말 없이 그냥 먹는 영상입니다.
안 볼 것 같지만 나중에 머랭도 먹을게요. 잘 되면.
될까요?
아마도 안 될걸요? 여러분들이 구독을 많이 해줘야 돼요. 여러분, 제가
저 50명 구독자 되고 싶어요.
48명이잖아요.
49명이네요.
한 명은 더 늘면 되잖아요.
근데 구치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 제가 만약에 20명이 된다면 지금 11명인가? 10명인가? 그 정도거든요. 내가 만약에 20명이 된다면 그때 같이 머랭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20명 공약 머랭 먹기.
제가 지금 핸드폰을 켜서 제가 구독자 몇 명이었는지 제대로도 모르거든요. 98명일 수도 있어요.
98명?
아니, 48명이네요. 아니, 어제 봤을 땐 99명이, 아니 49명이었거든요.
48이에요?
근데 48이에요.
한 명이 구치했나봐요.
그런가요?
여러분, 마지막. 괜찮아. 난 하나 더 있거든.
<laughs>
응.
감사합니다. 냠냠체리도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
제발. 그리고 30명이 되면 틱톡 젤리 먹겠습니다. 유행 지났지만.
그래도 주인공은 늦게 나타난댔잖아요. 영웅이었나?
영웅. 맞나?
몰라.
몇 시지? 안 나오네.
카메라를 만지고 있어.
어떡해.
39분이에요.
초세자. 봐봐. 자, 10, 9, 8, 7, 6, 5, 4, 3, 2, 1, 40분.
3, 2, 1, 30, 40분.
해피뉴이어를 할 뻔했어.
이거 맨날 초살 때 Happy New Year예요.
아, 내 툭툭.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어쩔 수 없어.
이거 약간
여기 1kg, 1kg 간 것 같아.
그럴 수가 있겠네. 1kg, 1kg 간 거면은 만약에 그거 볼살 빠지면 그럼 너는 28 되겠네?
이거 터져. 응.
공개해버릴 거야, 내 몸무게를?
괜찮아.
너도 공부해버려?
아, 니 말랐잖아. 이거 좀 먹는 테이프 같지 않아요?
은근. 그렇지 않네. 갑자기 그렇지 않아졌어. 아까부터 그것만 하고 있던 거야?
응. 깨.
전 다 먹었어요.
저는 이거랑 다른 거 한 개 남았어요. 이만큼 남았어요.
그동안 저는 흔히 고문 영상을
잘해주기로 했지 않나요? 호루라기 같아, 호루라기.
주세요. 그렇다 치자.
호루라기 같지 않아?
지금 빨리 말하라고 하는 거야? 호루라기 같다고? 협박하는 거야?
아니.
우리 눈빛으로 협박 중인 거 같은데?
그냥!
이제 저희가 안녕.
안녕.
응?